결혼하면 무슨 재미로 살아?
재미로 사니? 동지로 살지.
결혼은 사랑이면 좋겠어.
안녕하세요. 예, 어, 결혼전야에서 원철 역을 맡은 투피엠의 옥택연입니다.
네, 결혼전야에서 소미 역할을 맡은 이연희입니다.
예, 어, 이제 결혼이라는 것이 이제 일생에 한 번뿐이라고 생각을 한, 하게 되는 그런 어, 큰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제 원철과 소민 하도 이제 오랫동안 사귀다 보니까 어, 그 사랑이라는 느낌을 많이 이제 어, 잃어버리게 된 듯한 그런 설정인 거죠. 그래서 이 결혼 생활에 들어가면 뭔가 이제 달라지는 것이 있을까, 아니면 이 지금까지 길게 해왔던 이 사- 생활 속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이 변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어, 개인적으로는 어, 칠 년 동안 사귀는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저는 결혼을 할 것 같아요.
네, 웃음이 약간 어색하셨어요. <laughs>
여자 소미는 음, 결혼 생활만큼은 정말 설레이고 어, 가슴 두근두근한 삶을 원하는데 너무 오랜 연애를 해와서 어, 진짜 이대로 결혼해도 될까라는 마음으로 갈등을 겪고 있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네.
자, 정답 확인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어울림 레스토랑. 네. 이연희 씨는 어느 레스토랑인지는 잘 생각이 안 나셨던 것 같아요.
이제 원철은 굉장히 잘 나가는 스타 셰프로서 어, 활동을 하고 있는 친구인데, 어, 이 원철이 이제 조그맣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레스토랑이죠.
<laughs>
거기서 이제 정말 많은 어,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어, 예, 프로포즈를 하는 씬을 찍고 있는 씬이죠. 그렇죠. 실질, 실질적으로는 네, 딴 데서 했는데 왠지 이렇게 답이 나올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네.
아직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글쎄요. 또 분위기와 <laughs> 야경과 예쁜 곳에서 받고 싶은데 지금 떠오르는 곳은 음, 굉장히 야경이 아름다운 한강 어느 둔치에서 네.
한강 어느 둔치에서.
네.
제 생각에는 어느 정도 이제 어, 결혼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 영화를 찍을 때 어, 많은 이제 실제로 제가 칠 년 동안 이렇게 여자친구를 사귀거나 굉장히 오랫동안 사귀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제 경험이 계신 분들을 많이 찾아가면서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오래 사귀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어, 들어가면서 많이 이제 그 영화 촬영을 할 때 좀 더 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이런 식으로 많이 연구를 해봤습니다. 네.
음, 저도 아직은 진지하게 생각해보진 못했는데, 어, 글쎄요, 어, 소미 역할을 하, 하다 보니까 어, 정말 배우자로서 많이 고민도 해야 되고 오래됐다고 해서 과연 이게 정말로 결혼 생활도 평탄할까라는 그런 의심도 들기도 하고 불안도 찾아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칠 년이라는 그 연애 기간은 저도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 주위의 분들한테 물어보기도 했지만 뭐 다들 그냥 친구 같은 그런 편안함이 무-, 많이 묻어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어, 굉장히 음식을 좋아합니다. 굉장히 먹는 양도 많고 해서 식습관은 꼭 맞았으면 좋겠어요. 뭔가 가리지 않고 편식하지 않고 어, 그랬으면 좋겠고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어떤 거세요?
아, 전 진짜 가리지 않습니다. 저는 한식, 중식, 뭐 양식 뭐 전혀 가리지 않고요.
가리지 않는다. 음.
네, 그래서 그리고 이연희 씨 외에 이제 어, 예.
네. <laughs> 아무 꼭 남, 그 여성들만을 지칭하는 건 아니니까요. 마동석 씨하고 커플 하고 싶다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예, 아, 예, 음, 어, 생각을 그렇게 해보진 않았어서, 어, 물론 언제나 뽑으라고 하면 이연희 씨를 이제 후계했지만, 어, 예, 죄송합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 저는 그러면 어, 이연희 씨를 일 등으로 놓고, 어, 예, 어, 김효진 선배님, 예, 예, 그럼
김효진 씨와.
저도 좋습니다.
예.
이 결혼 부분에서 제일 맞았으면 하는 부분은 사실 저는 종교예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음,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같이 교회를 다닐 수 있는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고요. 그거 외에는, 어, 마음이 맞고 그러면 더더구나 좋을 것 같고, 네.
네.
저는 또 한 명이 있으니까요. <laughs> 그분을 택하겠습니다.
아, 주지훈 씨를.
<laughs> 네.
네. 앉아있는 남성들의 표정이 씁쓸해지는군요.
결혼 앞둔 많은 분들이 이제 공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될 것 같아요. 정말 재미있게 찍었고, 어, 사실 이게 제 첫 영화이기도 한데, 어, 많이 와주셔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요즘 결혼 시즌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꽤 좋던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결혼을 앞두고 있지 않더라도,
내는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한 칠 년?
어, 많은 미혼자분들도 많이 오셔서 많이 보시고 또 저희 영화 로맨틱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전문학교 다녔거든요.
이야,
코미디 굉장히 상큼하고 발랄한 영화니까요. 어, 올해 들어서 정말 밝은 분위기의 좋은 영화가 나올 것 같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